안녕하세요. 땡꼬쟁이의 캠핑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생짜배기 초짜가 캠핑카를 만드는 과정에서 가장 어려웠던 전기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기타 조명이나 충전기 등 전기가 하루에 200W는 잡아야 합니다. 따라서 총 필요한 전기량을 합하면 여름 기준으로 7850W입니다.
캠핑카 자작을 꿈꾸는 분들은 각종 배관 작업도 머리 아프지만 특히 전기 설치에 대해 자신이 없어 시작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저 또한 가정용 전기와 다른 차량용 DC 전기에 대해 견해가 부족했으나 기본 개념을 알고 나니 별거 아니었습니다. 즉, 캠핑카 전기 설비도 기본 개념만 알고 접근한다면 가정용 전기보다 더 안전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차량용 전기에 대하여 전문 지식이 전혀 없는 제가 전기에 대한 개념을 익히고 자신의 요구 환경에 맞도록 설치하여 사용하기까지의 과정을 영상으로 꾸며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캠핑카 전기에 전문 지식이 있는 분을 위한 영상이 아닙니다. 전기에 대하여 문외한인 분도 조금만 관심을 갖고 보시면 자작 캠핑카를 시도하는 것에 자신감을 갖게 되리라 생각합니다. 우선 기본 개념부터 알고 갈게요. 가정용 전기 한전 전기는 교류 전기로 AC라고도 합니다. 220V입니다. 전압이 높아 감전 우려가 있습니다. 차량용 전기는 직류 전기로 DC라고 하는데 버스나 대형차는 24V이고 승용차나 소형차 등은 대부분 12V입니다. 가정용과 차량용 전기의 크게 다른 점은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구분하여 배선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력량은 다음과 같이 와트로 계산하시면 됩니다. 전력량, 와트는 전압인 볼트 곱하기 암페어입니다. 대부분은 소비 전력으로 사진과 같이 와트가 표기되어 있지만 최대 부하 전류로 암페어만 표시된 것도 있습니다. 암페어만 표시된 것을 와트로 계산해볼까요? 소비 전력이 0.6A니까 0.6 곱하기 12V 하면 7.2W가 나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상상하는 캠핑카에서의 전력 사용량을 계산해볼까요? 1. 카라반 캠핑카용 에어컨 중 소비 전력이 낮은 것도 750W인데 하루 3분의 1만 사용한다 보고 8시간 봤을 때 6000W 이네요. 2. 전자레인지 중 가장 작은 것이 1000W를 먹습니다. 하지만 잠깐 잠깐 사용하니 그리 많이 소모되지는 않겠습니다. 하루에 5분씩 3회 사용한다고 했을 때 250W 정도 소모합니다. 3. 냉장고는 전력 효율을 위해 DC용을 사용합니다. 절전형으로 해도 30W이므로 24시간 가동 시 720W를 소모시킵니다. 냉장고 문을 안 열면 500W 이내로 관리됩니다. 4. DC 방식 TV 22인치 기준으로 60W 정도 먹어요. 보통 5시간 정도는 사용하지요. 이 또한 하루에 300W. 5. AC 드라이기. 이게 은근히 많이 먹습니다. 1500W입니다. 하루 13분 정도 사용한다면 320W는 배정해야 하네요.
6. 수도용 압력 펌프는 60W 정도 보고 하루에 1시간 정도 사용할 때 최소한 60W를 먹습니다. 7. 다음은 전기장판인데요. 2인용으로 할 경우 최소 100W는 사용하네요. 한밤을 주무시려면 5와 8시간으로 800W가 필요합니다. 8. 기타 조명이나 충전기 등 전기가 하루. 따라서 총 필요한 전기량을 합하면 여름 기준으로 7850W입니다. 이 전력량을 유지하기 위한 배터리 필요량을 계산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100A 배터리의 효율을 80%로 봤을 때 배터리 한 개당 100 곱하기 12V 곱하기 80%는 960W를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7850 나누기 960 하면 최소한 100A짜리 8개는 있어야 합니다. 저 상태로 3일을 정박하면 배터리가 24개가 있어야 하며 효율이 좋다 해도 20개 이상의 배터리가 필요한 것으로 계산됩니다. 한 개 27kg로 배터리 무게만 540kg가 나갑니다. 캠핑카를 자작하면서 많은 분들이 220으로 변환해주는 인버터를 설치하여 에어컨을 돌리거나 전자레인지, 전기밥솥 사용을 생각하시는데 생각보다 비용이 만만찮게 들어갑니다. 저의 캠핑에 대한 개념은 야외에 가서 집과 같이 완벽한 환경을 갖추고 지낼 것이 아니라 다소 불편함은 더 좋은 힐링을 위해서 감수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많은 양을 갖고 있어도 불안한 전기부자보다는 적은 양의 전기를 갖고도 부족함 없이 사용하는 개념이 필요합니다. 그럼 저 땡꼬쟁이의 전기 사용 기준을 알아보기 전에 구독을 바라는 마음을 전하고 계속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상을 보시는 중에 유용하다 싶으면 구독과 알림을 눌러놓으세요. 좀 더 다양한 캠핑에 대한 신박한 아이디어와 꼭 가볼 만한 노지 캠핑장에 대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 이어서 다음 캠핑카 전기에 대한 영상에는 캠핑카 전기에 대해 일자무식한 땡꼬쟁이가 캠핑카를 만들면서 전기 설비를 성공한 이야기를 올리겠습니다.
그럼 저 땡꼬쟁이의 전기 사용 기준과 보유량을 알아보겠습니다. 차량용 전기에 대한 개념이 정립되지 않고 캠핑카를 자작하면서 저 또한 에어컨, 전자레인지를 설치할 공간을 준비하였습니다. 하지만 자작이 진행되면서 전기에 대하여 공부를 더하게 되었고 다양한 경험담과 사용성을 눈여겨본 결과 풍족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투자가 너무 많이 들어가고 투자 대비 효율이 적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의 결론은 에어컨, 전자레인지, 전기밥솥 등 220이 필요한 전자제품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220을 사용하지 않으니 인버터도 필요 없어지고 전력 필요량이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다음은 저의 캠핑카에 구성되어 있는 전자제품과 전력량입니다. 모든 전기기구는 DC용 제품으로 구성하였습니다. 냉장고 75리터 2A 24W 곱하기 24시간 하면 576W, 수도 압력 펌프 60W로 하루 1시간 가동하면 60W, 선풍기 10W짜리 8시간 사용하면 80W, DC 텔레비전 60W 4시간 보면 240W, 조명등 30W 5시간 사용한다고 했을 때 150W, 충전기, 노래방 등등 20W 2시간 사용 40W. 따라서 하루 총 사용량은 1146W 이내입니다.
제가 100A 배터리가 3개 있으니까 효율을 80%로 봤을 때 100A 곱하기 12V 곱하기 3일 곱하기 80% 하면 2880W입니다. 하루 사용량 1146으로 나누면 2.5일을 사용할 수 있네요. 실제 사용해본 결과로는 추가 충전 없어도 3일 이상은 문제가 없었습니다. 저는 배터리를 더 추가하지 않고 태양 충전 500W를 설치하였습니다. 하루에 4시간 충전 시 1368W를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즉 4일 이상 흐린 날이 없는 이상은 전력량에 구애 없이 한 달이고 두 달이고 계속하여 캠핑을 즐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 몇 년 전 추가 충전 없이 일주일을 캠핑하여도 문제가 없었습니다. 정녕 더워서 캠핑하기가 어려울 때엔 탈부착이 가능한 창문형 에어컨을 설치하여 유료 캠핑장을 갑니다. 전자레인지는 가스렌지를 사용해도 요령만 알면 충분합니다. 밥 짓는 것도 가스렌지의 압력솥으로 하면 더 맛있습니다. 난방은 저탕식 가스보일러를 사용하므로 전기를 사용할 일이 없습니다. 저탕식 가스보일러로 온수와 난방, 히터까지 사용하는 저의 영상에 올려져 있으니 찾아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캠핑카 전기에 대한 저의 개념은 220을 사용하면서 불안에 떨지 말고 최소한으로 사용기구를 줄여 넉넉하게 사용하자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물에 대해서도 물에 대한 개념과 절약 방법을 유튜브에 올려져 있으니 저의 채널로 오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여름날 노지 캠핑장에서 현관등에 외등까지 밤새 켜놓는 캠핑카는 저의 집밖에 없습니다. 다음날 오전이 지나지 않아 다시 만충이 되니 더 아낄 이유가 없지요. 이번 영상에는 캠핑카 전기에 대한 사용 개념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캠핑카를 자작하면서 전기에 대한 전문 지식도 없이 어떻게 전기 시스템을 꾸몄는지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캠핑카 하우스를 만들 손재주만 있다면 전기에 대해서도 굳이 전문 지식이 없어도 저의 영상을 보시면 큰 어려움 없이 쉽게 꾸밀 수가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